당신의 미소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다. 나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을 만나는 이 순간이 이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한때라고 생각합니다. 개가 귀여움을 독차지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개는 온몸으로 주인에 대한 반가움을 표현할 줄 알기 때문에 우리도 개를 귀여워하는 것이다. 그러나 마음에도 없는 거짓 눈웃음으로 상대방을 속일 수는 없다. 호감이 가는 당신을 만들어야 한다. 조 할아버지는 한 개의 일 페니짜리 과자를 팔고 있었다. 어린이들이 과자를 사러 동전을 가지고 가면 조 할아버지는 천천히 그것을 헤아리면서 봉지에 넣었다. 그것은 어린이들이 매우 좋아하는 의식 같은 것이었다. 어느 날 새로운 과자 가게가 이웃에 생겼다. 새로 차린 가게가 등장하자 어린이들은 앞을 다투어 그곳으로 몰려갔다. 그러나 몇 주일이 지나자 다시 조 할아버지 가게로 모여들게 되었다. 새 가게의 사장은 이상한 생각이 들어 그 이유를 캐기 시작했다. 조 할아버지 가게와 자신의 가게의 차이점에 대해서 그가 발견한 것은 다음과 같은 사실이었다. 새 가게의 점원은 아주 예쁜 여자아이였다. 십 페니를 내면 과자를 한 줌 봉투에 넣은 다음 과자가 열 개만 남을 때까지 봉투 속에서 하나하나 끄집어냈다. 이 소녀는 조 할아버지보다 훨씬 신선하고 매력적이었기 때문에 당분간 아이들의 인기를 끌었다. 그러나 아이들은 다시 조 할아버지에게로 달려갔다. 조 할아버지는 과자를 봉투에서 다시 집어내는 따위의 행동을 하지 않고 항상 하나씩 넣어주는 방법으로 숫자를 더해갔던 것이다. 아이들은 새 가게에서 과자를 살 때마다 뭔가를 빼앗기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으나 조 할아버지 가게에선 오히려 덤을 얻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그 결과 다시금 조 할아버지의 인간적인 상술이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다. 코크란 박사는 당신이 호감형인지 아닌지를 알기 위한 자기 테스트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 일. 당신은 절대 이기적인 사람과는 인연이 멀다고 생각하는가? 이. 당신은 늘 거칠애보다는 자연스러운 행동을 하려 하고 있는가? 삼. 당신은 소문을 퍼뜨리지 않는 사람이 되기 위해 조심하는가? 사. 당신은 다른 사람을 원망하는 일을 하지 않는가? 오. 당신은 다른 사람을 조롱하는 일을 하지 않는가? 육. 당신은 다른 사람의 과오를 직선적으로 지적하는 일을 하지 않는가? 그럴듯한 자세와 자신감을 혼동해서는 안 된다.
분위기 파악도 잘 못하면서도 일단 문제가 생기면 황소처럼 돌진하는 사람이 흔히 있다. 그는 곧 자신의 능력에 한계가 있음을 깨닫고 꽁무니를 빼기 시작하는 것이다. 자신에게 매력을 느껴야 한다. 먼저 자기가 훌륭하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자랑하라. 만약 당신이 아직 자랑할 무엇인가를 갖고 있지 못하다면 지금이라도 노력하라. 지식은 사람을 풍요롭게 만든다. 사물에 대한 정보를 많이 가질수록 남을 만나서 두려움을 느끼거나 부끄러워하는 경우가 줄어든다. 주의 깊게 시기를 측정하라. 배우는 누구나 인기 관리에 적당한 시기와 그 가치를 알고 있다. 무대에 나올 때와 무대에서 사라질 때, 팬들에게 손을 흔들어주기 위해서 멈출 때 등 극적인 상황을 연출하기 위한 테크닉을 알고 있는 것이다. 적당한 시기에 적절하게 제출된 아이디어만큼 이 세상에서 강한 것은 없다. 당신 자신을 정리하라. 그리고 기다려라. 당신의 질환은 절제가 없고 말을 잘 못하거나 동료들의 조소를 사는 것에서 생긴 것이다. 당신의 일을 근본적으로 공부하라. 상사에게 사업상에 모르는 것을 물을 때는 수줍어해도 무방하다. 그러나 당신이 다른 사람보다 열의 있는 일꾼임을 상사가 인정해 주도록 하라. 조용하고 소극적인 사람은 자칫하면 책벌레가 되기 쉽다. 그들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책을 읽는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들은 자신이 대단한 존재라는 것을 발견한다. 그들은 자신이 책에서 얻은 지식을 남 앞에서 과시해보고 싶다는 유혹에 사로잡힌다. 그 결과 자네 말은 틀렸어. 여기 그 증거가 있잖아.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여기에 그 답이 있는 것 같으니 한번 읽어볼까? 이렇게 말하는 편이 훨씬 부드럽지 않은가? 상대방의 마음을 알고 그 신뢰를 얻는 가장 빠른 방법은 그가 필요로 하는 것에 내 마음을 주는 것이다. 그 사람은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그 회사가 안고 있는 문제는 무엇일까? 그 사람은 어떤 방법으로 돈을 벌고 있는가? 당신이 갖고 있는 무엇으로서 혹은 당신의 충고로서 그에게 좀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오늘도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